반갑습니다, 대표님. 2017년에 저 7월 마지막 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7월 말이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아, 당연히 기억하죠.
<laughs>
사진도 있고 제가 이틀을 모시고 다녔잖아요.
그때 LA로 갔다가 이제 샌프란시스코 갔다 비행기를 세 번째 비행기를 이제 그 바로 시애틀로 가서 우리 그 주디문 대표님께서 너무 잘 저를 그 가이드 해주셔가지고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그런 추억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제일 많이 재밌었죠? 마지막 날.
재밌었죠. 예.
오케이.
간단한 소개부터 먼저 좀 해주시죠. 예.
아, 네. 저는 시애틀에서 워싱턴주에서 부동산 2004년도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소속하고 있는 회사는 버크셔 해서웨이, 여기 워렌 버핏 그분의 회사입니다.
워런 버핏이요?
그래서 네네네.
오, 세계적인 유명 투자자의 워런 버핏의 회사에 자부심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하여튼 제가 뭐 만나뵈서 알지만 패기도 있으시고 아주 그 자신감도 있으시고, 예, 대단하신 것 같아요. 거기서 그냥 시애틀을 그냥 주물딱 주물딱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그 2017년에 추억, 그 주디문 대표님이랑 다녔던 그 추억의 사진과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보시면서 같이 얘기를 좀 나누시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부동산 얘기.
저 기억이 다 나요.
<laughs> 저도요. 이거는 영상이 그때 이제 아마 그 예, 여기 이제 집 보러 가는데 아마 대표님께서 영상을 아마 핸드폰으로 찍어주지 않으셨나?
Brokers Open.
제가 찍었나 보네요. 제가 여기 지금 대표님이시잖아요, 방금.
글쎄 말이에요. 전지 몰랐어요. 저 이거 찍으셨는지 몰랐어요.
<laughs> 그리고 또 이런 집들 그때 같이 단 진짜 그림 같은 집이었잖아요. 이게 그때 참 풋풋했죠. 지금 좀 많이 제가 어떻게 좀 나이 들어 보이나요?
아니에요. 장 대표님은 똑같으세요.
대표님, 이게 그때 제가 이제 그 차 안에서 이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조금 지나다 보면 그 벨뷰에서 빌 게이츠가 사는 동네라고 그때 이제 했던 벨뷰 그때, 예, 거기서 이제 시애틀 다운타운으로 가는 길에 수상가옥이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에버그린 포인트 로드. 네.
수상가옥. 와, 저런 집이 있네요. 그러니까 일단 얼마 정도 할까 했더니 그때 당시 한 10억 정도 한다고 그래서 저 깜짝 놀랐거든요.
10억이면은 1 밀리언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1 밀리언은 지금은 뭐 그냥 집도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동남아나 이런 데 가면은 되게 못 사는 동네에서 집이 없어서 그냥 그 사는 거잖아요.
아, 알아요.
그 뭐 배 위에서, 그 물 위에서, 바닷가에서. 근데 시애틀은 동네가 워낙에 좋은 동네에서 그런지 10억이라고 그래서 오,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런데도 돈 있어야만, 돈 있는 분들만 살아요.
그러면 또 집값이 올랐을까요, 지금?
아, 그럼요.
그래요.
네.
그런 분들은 거의 세컨 하우스로 많이 살겠죠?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배 위에서, 선상 위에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 그리고 또 RV에서도 많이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집 없이.
네.
네. 그러니까 다 자기의 그 저기에 적성에 맞아야 하는 것 같아요.
네. 요게 아마 그때 당시에 이거는 그 대표님도 이번에 영상을 보내주셨던데 이거 2017년도의 모습인데 그때 당시 지금 그 보내주셨던 영상 보니까 별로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지역이.
지금 변한 거는 없는데 사람들이 아, 그때 오랫동안 기다리셨잖아요.
예.
그 아, 파, 아, 팔,
지금 이 영상은 대표님 주신 거고요. 그때 여기 이제 스타벅스 1호점이 있었던 그 앞에 이게 마켓이었죠, 여기가. 스타벅스. 아, 여기 지금 제가 줄 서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때 대표님 찍어주셨던 걸 기억나는데 1호점에 와서 이제 아, 이렇게 사진 찍고 거기서 그 텀블러 많이 사갔습니다.
네.
그때 너무나 다 좋아하더라고요. 1호점에 사왔다고 하니까 한국 지인들이 너무 좋아하셔갖고 그때 그거 아세요?
그렇죠.
이 다음날 제가 묵었던 호텔이 가까웠잖아요. 아침에 와서 한 박스 더 사갔습니다.
네, 하얏트 호텔에 오죠. 알죠. 그래서 그 <laughs> 제가 버리는 수케이스 드린 거 기억나세요?
아, 그러셨어요?
한국 가서 버리시라고?
하하, 기억나네, 기억나네. <laughs>
아, 기억이 맞네요.
예. 그러면 여기,
이게 미국 전체고 지금 워싱턴주가 그 맨 끝에 있잖아요.
예, 예. 여기서, 그러니까 미국 땅에서 왼쪽, 서북쪽이네, 서북쪽. 북쪽에 서쪽. 예.
끝에.
예. 인구가 약 770만 명이네요. 서울이 1000만 명이 이제 조금 안 되니까 서울보다는 인구가 조금 적고요.
네.
한인 인구가 18만 명이고 시애틀은 이제 킹 카운티라고 해서 시애틀과 이스트 사이드 두 개의 도시가 킹 카운티입니까?
그게 도시가 아니고 지금 여기 워싱턴 주에는 39개의 그 카운티가 있어요.
예. 아, 여기 밑에 있는 요거.
네네. 근데 킹 카운티가 여기 메인, 그러니까 시애틀이라든가 벨뷰, 레드먼드, 그러니까 본사들이 그 레드먼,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본사가 레드먼드에 있고, 아, 여기 있는 지역이 킹 카운티예요.
그 제가 갔을 때 저는 이제 그때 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그 영화에 보면 시애틀이 거의 비 내리는 날이 많다, 1년 중에. 근데 제가 갔을 때는 1년 중에 가장 좋은 날씨 좋은 햇볕 쨍쨍 비치고 정말 선선한 그런 날씨에 갔다 근데 그랬는데 시애틀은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겁니까?
날씨가 좀 쌀쌀하긴 한데요.
예.
예전보다 비가 좀 덜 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지금 그 회사들, 그때 이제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아마존이 시애틀에 있죠.
네, 시애틀에 있죠.
그래서 이제 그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대부분 그 캘리포니아 쪽에 샌프란시스코에 실리콘밸리가 있고 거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집값을 견인하는 쪽인데 아무래도 일자리 창출이 많이 되니까.
네, 네.
근데 거기가 이제 2008년부터 뚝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속도에서는 시애틀이 오히려 더 많이 올랐던 게 다른 지역보다 이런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아주 그 세계적인 기업들이 들어와서 또 고용 창출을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업들이 있나요, 여기?
아, 보잉이 그 본사가 시카고로 이사를 갔지만, 근데 요즘에는 뭐, 사람들을 많이 lay off 시키죠.
예. 예.
예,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본사는 지금 레드먼드에 있거든요.
네.
거기는 안 가보셨죠? 여기 오셨을 때.
예, 예.
네. 그렇지만 뭐 마이크로소프트 각자 벨뷰에도 많고 커클랜드, 시애틀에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 본사가 뭐 지금 레드먼드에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hire를 해요. 그러니까
예. 고용을 많이 한다.
고용을 많이 하죠. 네.
예. 아니, 구글, 페이스북이 그 실리콘밸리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시애틀에도 있습니까?
아, 구글은 본사가 캘리포니아에 있죠.
예. 예.
근데 여기에도 커클랜드라는 곳에 굉장히 큰 구글 오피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시애틀이라든가 각 16개 오피스가 여기 있습니다. 시애틀 네.
지사 개념으로.
지사죠. 네.
예.
그리고 구글도 뭐 많이 고용을 하고 있고 아마존은 아직까지도 아마존이 지금 다운타운 시애틀에 있지만 벨뷰에 또 빌딩을 몇 개를 샀습니다.
예. 벨뷰에.
벨뷰에. 네.
벨뷰라는 곳이 이제 시애틀에서 한 40분 정도 떨어졌던 걸로 차량으로 그 정도.
아, 거의 뭐, 예, 그렇죠.
예.
30분 정도면은 뭐, 벨뷰에서 30분 정도면은 시애틀까지 가는데, 본사까지.
예.
지금 아마존이 벨뷰에 빌딩을 많이 사서 본사가 이쪽으로 이사를 올 거예요.
예. 그다음에 요걸
그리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 고용하고 있고,
네. 하여튼 이런 지금 그 워싱턴 주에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다. 그래서 고용 창출이 되니까 아무래도 부동산은 이제 일자리랑 연관을 많이 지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주택을 구입을 하시면 그 임대도 너무 잘 나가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한국 분들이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신다면 뭐 제가 다 잘 좀 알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어디에 이익을 볼 수 있는
네. 아, 예. 수익이 좀 많이 나는, 아, 수익이 많이 나는.
수익.
요거 이제 좀 이따 매물도 있으니까 한번 보면서 또 얘기 나누시죠, 그러면.
네네.